뜨락따까 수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뜨락따까는 한 점이나 한 대상을 강력하게 바라보는 수련입니다. 눈을 깜빡거리지 않습니다. 이 수련을 통해서 기억력, 통찰력을 일깨워주게 됩니다. 또한 우울감과 불면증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자법으로 앉습니다. 촛불의 높이는 눈높이에 오게 합니다. 거리는 자신의 팔 길이만큼 거리를 두시면 되겠습니다. 마음을 고요하게 합니다. 전신을 이완합니다. 특히 눈을 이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촛불의 심지 끝을 확고하게 바라보겠습니다. 눈이 피로해지면 두 눈을 감습니다. 촛불의 잔상을 바라봅니다. 무리하지 않습니다. 삼, 사 회 반복한 후 최종 회에서는 두 손을 따뜻하게 비벼줍니다. 두 눈으로 가져갑니다. 뜨락따까 수련을 마치겠습니다.